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혁이랑 나랑.
왜?
와.
자석이에요.
자석이에요. 팔다리가 자석이야.
대박입니다.
이거 진짜 핫합니다. 이거 아직 입고도 안 됐대요.
못 구한 사람들이 많아요?
다른 데는. 심지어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. 서 있는 거랑 사족 보행하는 거랑.
오, 그러네? 오. <laughs> 아, 떼지는구나. 이야, 세상에. 우와. 이야, 이렇게 막 붙일 수도 있겠네, 이렇게 막. <laughs> 니케 열심히 안 했으면 이렇게까지 안 좋아했을 거야. 진짜.
그러니까.
오.
이거를 위로 올려봐 이제. 머리 위로 사이에.
오.
이렇게.
오, 약간 건버스터 하시는데요? 빰빰빰빰빰빰빰빰. 라이더킥. 라이더킥.
아, 하지 마.
아, 하지마. 뭐야 도대체.
아, 진짜.